안녕하세요. 통령할미달장입니다. 요즘 가지가 아주 많이 나오는데요. 가지무침 한번 맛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먼저 이 꼭지를 잘라줘야겠죠. 근데 이 꼭지는 이게 굉장히 그 좋은 성분이 많다 그래요. 이거를 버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갈라서 썰어서 말려뒀다가 이거를 뭐 차로 이용해도 좋고요. 또 국물 낼 때 채수로, 채수 재료로 사용해도 좋지요. 요거 이렇게 가지꼭지 떼어내시고요. 먼저 썰어줘야 되겠죠. 이걸 뭐 그냥 쪄서 손으로 찢는 방법도 있는데요. 이제 뜨거우니까 썰어서 찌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먼저 이거를 이렇게 갈라주세요. 이거를 써는데 너무 가늘게 썰어도 안 좋거든요. 이게 조금, 음, 찌면 굉장히 물컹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가늘게 자르지 말고요. 요거를 이렇게 한 삼 등분 해주세요. 요건 지금 가지가 가늘기 때문에 이렇게 삼 등분 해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자르면 좋죠. 자, 이것도 이렇게 뭐 더 굵게 자르셔도 괜찮고요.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썰어주세요. 파는 잘게 썰어 주시고요. 여기에 가지를 이렇게 올렸으면요, 쪄주세요. 가지는요, 물이 끓어서 김이 올라오기 시작했을 때부터요,
삼 분만 쪄서요.
불을 끄고요, 이게 빨리 식혀주세요.
자, 이렇게 해서요, 빨리 수분을 날려주세요. 그러면 빨리 식고 이제 수분도 많이 줄어들게 되겠죠. 간장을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마늘도 반 스푼만 넣어주겠습니다. 파 썰은 것도 넣어주고요. 고춧가루도 조금 넣어주세요. 청고추, 홍고추 썰은 것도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 가지를 수분이 너무 많으니까 물기를 조금만 짜서, 이게 짠 가지 물은 버리지 말고요. 다른 요리에 꼭 넣어서 활용하세요. 아까우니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묻혀주세요. 그런 다음에 들기름 한 스푼 넣어주고요. 통깨도, 통깨도 이렇게 넣어서, 자, 이렇게 해서 가지무침 다 완성이 됐지요. 간을 한번 볼까요? 음. 간이 지금 딱 맞았거든요. 이제 여기다 이렇게 해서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지무침 완성해 보았습니다. 통령할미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